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셈티비 언어성경연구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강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주일이라서 쉬었고요. 그래서 하루를 건넜네요. 이틀 만에 올려드리는데요. 어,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상기하도록 우리가 연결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기억해 두니까요. 오 절 말씀, ἵνα τοῦ ὑπὸ νόμῳ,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ἐξαγόρασαι, 그가 어, 구속하기 위해서, 어, ἵνα τὴν 어, υἱωσίαν 그랬네요. 어, 그 양자됨을 어, ἀπολάβωμεν, 우리가 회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두 가지의 그 목적이 나왔네요. 하나의 목적은 그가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는 어, 우리가 양자됨을 회복하기 위해서. ὅτι δέ ἐστε υἱοὶ 그랬어요. υἱοί는 아들, υἱός의 복수 주격이죠. ἐστε 우리가 그 주어고요. 이인칭 복수가 너희, 너희가 주어고요. ὅτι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너희가 아들이기 때문에 되는, 그런데 그래서 그런 접속사고요. ἐξαπέστειλεν, 어, 여기 사 절에서도 나왔는데요. 여기도 나오네요. ἐξαπέστειλεν 먼저 강독했지만 이건 쿠션으로 들어왔고요. 먼저 현재인지 미래인지 그 다음에 미완료인지 부가인지 알아보는 첫 번째 단계, 어, augment, 접두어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 살피라 그랬죠. 요거는 전치사의 에크고요. 요거는 앞에인데 앞에라는 전치사가 없죠. ἀπό죠. 요거 에가 왔네요. 그러면 여기 접두어가 붙은 거예요. 그러면 접두어 하나만 보고 미완료냐 부가냐 해야 되겠죠. 어, 두 개만 남았는데 어, 지금 어미는 예, 어미는 지금 에예요. 그러면 시상이 지금 있냐? 보니까 시상이 원래 어, 없으면은 미완료고 있으면은 부가인데, 부가를 찾으려면 싸나 예, 세를 찾으면 되겠죠. 근데 없어요. 그래서 어, 미완료인가 보다 했는데 여기 조금 틀려요. 여기 원래 ἀποστέλ 요런 동사거든요. 끝에가. 예, 그, 그런데 지금 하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오타가 새로 들어왔어요. 그럼 요거는 불규칙으로 모양이 변했으니까요. 불규칙 오면은 무조건 뭐라고? 부가가 됩니다. 그래서 부가, 예, 능동태 삼 인칭 단수. 예, 그가 보내셨다. 근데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예, τὸ πνεῦμα 그랬네요. το가 오면은, 네, το가 오면은 어, τούτου τούτῳ 그렇게 나오죠. τὰ τῶν τοῖς τά. τά가 나오면 복수, το가 나오면은 어, 단수, 일사격이죠. 일사격인데 일격은 주어인데 여기 주어가 있으니까 그러면 사격. 에, 사격이면은 뭐뭇을, 영을, 어, 영을 어떤 영이냐니까 τοῦ υἱοῦ 그 아들의 영을. 근데 어떤 아들이에요? αὐτοῦ 그의 아들을. εἰς 나왔네. εἰς 전치사 나오면 이제 어디에 뭐 어떻게 그런 게 나오겠죠? 예, τὰς καρδίας 그렇네요. 예, τάς면은 어, 여성이네요. ἡ τῆς τε τὴν αἱ τῶν ταῖς τὰς 여성 복수 대격이 되겠네요. καρδίας. 왜냐면 어, καρδία가 여성형 명사니까요. 그래서 그 마음들 εἰς는 뭐뭐 안으로, 그죠? 그 마음들 안에, 안으로 ἡμῶν. 어, 어떤 마음이냐니까 우리들의 마음 안으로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요거 καρδία의 개념은 오늘 좀 중요하니까요. 설명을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성경에서, 예, 그 다음에 헬라어 관점에서 그 καρδία가 뭐냐? 예, καρδία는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종교적인 중심, 예, 중심이다. 예, 그렇게 봤고요. 예, 성경에서는 그 다음에 종교적 생활의 뿌리, 근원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모든 도덕적 행위를 결정하는 예, 그런 그 곳으로 언급이 되어져요. 어, 이 καρδία는 어, 어떤 개념으로 쓰이기 시작했냐면 인간 내부의 생명과 영혼의 모든 힘과 그 기능의 그 근원지, 그 다음에 의지와 결심의 중심지, 이런 그 개념으로 성경에서 많이 쓰였어요. 예. 이건 뭐 헬라 개념이 아니더라도 저희도 그렇죠. 모든 의지의 결심의 중심에는 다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죠? 마음으로 결정하고 마음으로 결심하고 마음이 굳어지면 의지가 생기고 의지가 굳어지면은 행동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네, κράζον. κράζον은 κράζω라고 하는 그 동사의 현재 능동체 어, 중성단수 대격분사예요. 요거는 그 목적 용법으로 쓰여서 부르도록 으로밖에는 해결하면 안 돼요. 어, 그 해석이 안 돼요. 왜냐면 요게 이제 그 현재 분사니까요. 그죠? 부르면서 어, 부대 상황으로 하면 아니면 뭐뭐 한 후에인데 붙여서 하면은 말이 안 돼요. 그죠? 예, 근데 음, 부르도록 목적으로 하면은 예, 가능해요. 이유로 하면 부르기 때문에 어색해요. 안 돼요. 뭐, 뭐 부를지라도 안 돼요. 다른 거 다 안 되는 거. 목적밖에는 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목적으로 봐야 돼요. 어떤 목적이냐? 에, 아바 아버지라고 그, 그런 내용이겠죠? 왜냐하면 여기 점이 위에 찍혔어요. 이렇게 마침표가 어, 위에 찍히면은 에, 원래 표시는 이런 표시예요. 이런 표시예요. 다시 설명하는 겁니다. 에, 아버지라고 에, 부르도록. 에, 다 됐죠? 예, 요거는 삼변화 명사입니다. 예, 그래서 남성 단수 주격이에요. 원래 남성 단수 일, 이 변화는 오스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건 어, 파테르인데 이거 삼변화 명사라서 그래요. 그래서 명사의 수는 어디에서 어, 읽어라? 관사에서 읽어라. 예, 오늘은 여기까지 강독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 내일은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